자, 안녕하세요. 떡상코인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코인은 자, 디마켓 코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미국 이란 사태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오고 나서 차익실현 물량이 좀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우리 지갑 동결 이슈로 인한 알트코인들이 있죠. 그런 코인들이 오히려 수혜를 받으면서 반사이익으로 자, 상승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늘은 이런 알트코인들 좀 약간 공략을 해보시면 오히려 가뭄에 단비 같은 이런 수익을 좀 챙겨가지 않을까라는 자, 생각을 지금 현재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코인은 뭐 디마켓 코인을 한번 알아볼 텐데, 디마켓 코인 뭐 아시겠지만 자, 대표적으로 지갑 동결 이슈로 인해서 가장 큰 폭의 상승세라든지 또는 수혜를 많이 받은 자, 그런 코인 중 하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큰 폭의 상승세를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자, 그런 자리까지 이제 현재 와 있는 상태고, 자, 지금 현재 놓고 봤을 때 비트코인이 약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코인 자체가 조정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소위 말하면 이런 자코인들 다시 한번 띄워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코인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는지 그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자, 업비트에서 자, 지금 현재 코인들 하나 두 개씩 지금 지갑 오픈을 자, 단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행을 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로 리플 코인이 지금 현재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차츰차츰 지갑이 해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우리가 이제 유추를 해볼 수 있고 암묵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코인들 마지막 끝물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리스크도 그렇고요. 가스, 썬더 토큰, 뭐 대부분 코인들, 뭐 SV도 마찬가지로 자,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상승세를 여파로 봐서 봤을 때 메이저 알트코인들 뭐 리플, 이더리움, 이오스, 뭐 라이트코인, 트론, 자, 이런 코인들 빼고 소위 말하면 이 자코인들이 결국에는 끝물 파동으로 큰 폭의 상승세가 한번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자세를 임할 때 최소한 파동 자체를 살펴봤을 때 최소한 많으면 50% 파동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평균적으로 20, 30% 정도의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지갑이 오픈되기 이전에 그 다음에 마지막 끝물 파동으로 자, 공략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요즘 같은 시장 조정주는 시장 속에 자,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디마켓 살펴보면 지금 현재 61선을 지금 현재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이상하게 처음 상승 초입 때부터 상승 초입을 가격을 안 깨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격을 안 깨면서 단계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현재 올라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자, 양봉세 7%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21선과 61선은 지금 현재 만나는, 자, 만남의 광장 구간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강하게 뚫고 종가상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 시가부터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자, 리스크 코인처럼 단번에 크게 올라갈 수도 있는 표면적인 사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물론 이전 고점대까지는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굉장히 어려울 수 있고 이전 고점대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여기로 이제 넘어갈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은데 최소한 250원 정도 언저리까지는 자, 상승폭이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 자, 순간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다 하면 바로 매도를 걸어 두셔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다라고 자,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손절 가격은 이전 저점이겠죠. 이전 저점 구간에 한 180원 정도 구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만약에 가격적인 부분들이 눌림이 나오거나 한다면 바로 지체 없이 손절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결국에는 지갑이 어차피 오픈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마지막 끝물 타이밍 러쉬가 이제 들어가고, 자, 그리고 중국 자금들이 조금씩 이렇게 빠져나오고 있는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갑이 오픈되면 중국 자금들을 빠져나가려고 마지막 상승세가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 자, 비트코인 dominance도 한번 알아봐야죠. 자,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지금 현재 살펴보면 어제자, 전일자였죠. 이틀 동안 굉장히 큰 폭의 상승세가 나와준 이후로 자, 비트코인 단독으로 올라갔죠. 자, 오히려 알트코인들은 상승세가 상당히 미비했다라는 겁니다. 자, 알트코인들 쪽으로 에너지 해시율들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으로 쏠림 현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 단독으로 올라갔었고, 2019년도 상반기 때 비트코인 흡성대법을 연출시킬 만한 그 정도 파괴력 있게 상승세가 바로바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점에서 앞으로는 알트코인들 당분간은 강세보다는 사실상 비트코인 홀로 나홀로 자, 강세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 dominance도 가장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고점 구간에서 지금 해시율도 지금 현재 낮아지고 있는 상태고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쪽으로 수급적인 부분들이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추가적인 조정폭이라든지 가격 조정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가격 조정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하락이 되는 게 아니라 기간 조정으로 끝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과대낙폭 차익실현 실망 매물들이 만약 이렇게 쏟아져 내린다 그러면 가격이 내려가겠지만 기간 조정이라는 것은 자, 횡보 구간 접어들면서 무한 박스권 연출되면서 다른 알트코인들 상승세 나와주고 비트코인을 횡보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하셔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번 영상에서는 디마켓 코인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내가 만약에 매매가 어렵다, 나 혼자 하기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하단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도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